이호는 역모 세력과 의성군을 처형해야 한다는 항소문과 대신들의 압박을 받습니다. 대비마저 의성군을 제거하라고 과거의 이익현을 살려두는 자신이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말라고 압박합니다. 이호가 의성군의 처형에 고민하는 모습이 설득력이 떨어지기는 합니다. 과거 임화령이 세자의 병을 숨겼다고 해서 죽어가는 아들을 보지도 못하게 한 인물이 이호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태인세자의 검안서를 찾으면 바로 이익현을 죽이라고 명령할 정도로 단호한 사람입니다. 많이 양보해서 의성군에게는 정이 있다고 해도 자신을 속이고 남의 아이를 가진 황수건까지 보호할 만한 인물은 아닙니다. 이호의 심정을 이해한다면 이익현에 대한 동정심과 태인세자 사건에 대한 죄의식 정도일 것입니다. 죄의식에 갇혀 산 세월과 과거의 연결고리를 끊고 싶은 마음 정도일 것입니다. 다만 인물의 행동 변화가 너무 급작스럽고 후에 이호가 완전 각성하게 된 계기 중 하나인 세자빈을 낙태시키려는 대비의 행동도 너무 납득하기 어려워서 약간의 다른 설명이 필요할 것입니다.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이전 고귀인편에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자식은 결국 부모에게 의존하는 것을 멈추고 버려야만 한 사람의 당당한 독립체가 됩니다. 모성 본능이 강한 동물들도 일정한 시간이 되면 새끼를 독립시킵니다. 스스로 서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사람은 언젠가는 쓰러지게 됩니다. 하지만 부모는 자식 걱정으로 계속 돌봄을 하게 되고 이것으로 인하여 자식은 독립성을 기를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 허약하던 심소군도 부모에게 정신적으로 독립하여 스스로 결정하고 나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 이호는 아직도 대비가 뒤에서 많은 것을 조정하고 있었습니다. 이호의 정서적인 불안과 자신감 부족은 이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호는 스스로 서기 위해서 어머니의 의지를 거부하고 독립적인 사람이 되기로 합니다. 일반적으로 부모의 자아가 너무 강하여 의견이 세면 자식들은 주눅이 든 사람으로 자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식들이 어설픈 결정하게 되면 경험이 많은 부모는 잘못될까봐 하나하나 다 대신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결국 자식은 스스로 결정하는 법을 못 배우게 됩니다. 자식이 약간의 반항을 하게 되면 찍어 누르면서 통제 안에 두려고 합니다. 반항은 독립된 한 사람이 되기 위한 당연한 과정인데 섭섭함과 배신감에 부모는 어떻게든 계속 자신의 밑에 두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자식이 마음이 여린 경우 결국 이 틀을 깨지 못하고 성장하면서 의존성이 강하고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대비가 우는 이유는 자신을 배신하고 이제는 스스로 서는 독립적인 아들을 보고 서운함이 폭발해서이고 그러면서도 미소를 짓는 이유는 이제는 당당해지는 대견한 아들을 보게 되어서입니다. 이번 편은 이호의 각성과 성장이 주된 이야기일 수 있는데 풀어가는 과정에 설득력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계속 이야기를 하게 되겠지만 임화령에게 너무 많은 부분을 주다 보니 주변 인물들이 어느 정도 차지해야 할 부분이 떨어져서 그럴 것 같습니다. 태인세자 사망 원인은 별다른 설명 없이 넘어가게 됩니다. 선왕이 사건을 덮은 이유는 황원형이나 대비에게 압박당했거나 그나마 이호가 가장 총명하거나 제작진이 시즌투를 염두에 두고 있거나입니다. 극 전체의 몇 가지 애매한 부분들이 설명이 없이 넘어갔습니다. 이혁근의 입에 초상화가 있는 이유라든지 원손에게 비밀요리한 배우가 누구인지 개인적으로 마무리가 시원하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뜬금없이 김치 피피엘을 하면서 우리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동안 중국 관련 이야기로 많이 시달렸던 제작진이 나온 것이라고 느껴집니다. 대비가 죽으면서 중전을 하루하고 죽었다고 해설이 나옵니다. 이 부분도 중전이 안되고 대비가 되는 경우는 중국이라는 이야기가 많던데 이에 대한 설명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런 것들로 인하여 드라마는 완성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후 설명해 드릴 것인데 대비가 중전을 하루밖에 못해서 열등감과 욕심으로 모든 일을 했다고 하면 인물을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호동군 장면이나 성남세자의 키스신 등 시청자들의 원하는 장면들이 많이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래서 완전 사전 제작 드라마를 좋아합니다. 성남세자는 태인세자 사망 사실을 밝히고 형님의 억울한 죽음을 밝혀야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익현이 독살을 고백한 이후로 이러한 이유는 설득력이 없습니다. 태인세자의 사망과 형님세자의 사망은 각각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사건이 벌어진 이유는 인과관계이지만 해결하는 방법은 서로 상관관계입니다. 상관관계라는 것은 형님세자의 죽음을 밝히는 것이 꼭 태인세자의 죽음을 밝혀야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익현이 윤왕후의 자식이고 역모 세력으로 세자를 죽였다고 자신이 이야기하였고 그에 따른 처벌하고 원손을 다시 복권시키면 됩니다. 이호가 마지막에 대신들 앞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때 형님세자가 이익현에게 독살당해서 세자빈 원손을 복권한다. 또한 태인세자 죽음 관련 기록을 전부 바꾼다고 합니다. 이렇게 설명도 서로 연결되지도 않을 만큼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남세자는 중전과 이호에게 계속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형님세자의 억울함이 풀린다고 합니다. 성남세자에게 정의로움과 임금과 중전, 부모를 변화시킬 정도로 영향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스스로 성장하고 큰 인물이 된 성남세자가 마지막에 임화령의 슈룹을 씌워주는 장면을 보여주고 싶은 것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자꾸 형님세자와 태인세자를 연결하는 것은 설득력이 약합니다. 차라리 세자도 억울하게 죽었는데 앞으로 그런 일 없을 수 있게 모든 진실을 알리고 죄를 청산하고 가자라는 성남세자에게 명분을 주고 움직이게 시켰으면 젊음의 패기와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의미라도 될 것입니다. 세자의 억울함은 따로 풀고 이호는 대비에게 벗어나는 각성의 과정을 주고 성남세자가 그에 대한 도화선이 되는 상황을 만들었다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극 전체를 임화령을 중심으로 풀어가려고 하다 보니 이호의 각성마저 임화령이 만들고 성남세자의 의지마저 미약하게 보입니다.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이고 여성이 주된 드라마이기는 하지만 꼭 필요한 부분인데도 남성의 성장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아쉽습니다. 적어도 이호에게는 대비에게 벗어나는 각성을 스스로 할 수 있게 기회를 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성남세자가 중간에 임화령에게 이야기하면서 살짝 눈썹을 움직이는데 눈썹 연기로 말이 많은 김희수 연기에 대한 장난 같습니다. 최종화에는 시청자 반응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분량이 길어져서 대비와 의성군 등의 내용은 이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것이 제일입니다.
헐, 누구는 좋아하겠네요.